지금 댓글에 많은 분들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 지금 비디오 판독 관련해서 댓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슈비똥님 감독욕 진짜 안 하는데 어제 염감 비판 안 한 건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돌비수님께서도 이영빈 선수의 홈런 타구 비판 안 한 거 욕 많던데요 얘기를 해주셨어요. 9회에 이제 이영빈 선수의 타구가 가운데 담장으로 날아가서 이제 펜스 철망에 끼었는데 이 판정이 또 인정 2루타로 일단 됐습니다. 요것도 일단은 2루심의 오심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중계 화면으로 확인한 타구 담장을 넘어간 것처럼 또 보였습니다. 캐스터 그리고 이제 해설위원도 아, 이거 홈런 같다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었는데 홈플레이트 쪽에서 바라본 화면으로 봤을 때는 펜스 상단 노란색 철망에 또 공이 가려졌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게 홈런 비디오 판독은 횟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또 신청하면 되는 건데 왜 염경엽 감독이 가만히 있었느냐 여기에 대해서 또 이해하지 못하겠다라는 반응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맞아요. 우리 팬들 어떤 생각이신지 어제 그 화면 보셨던 분들 그리고 LG트윈스 팬들 좀 많이 올려주세요. 지금 올려주시면은 그거 반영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고, 저는 제가 이렇게 화면으로 봤을 때 사실 좀 애매했어요. 정말 펜스에 끼는 타구들이 많으니까 나는 이제 그렇게 보여졌는데, 저는 벤치에서 움직이지 않았다는 게 만약에 그게 이영빈 선수가 아니라 우리가 예를 들어 베테랑 선수, 이제 좀 경험이 많은 선수였으면 아마 화면에 엄청나게 잡혔을 거예요.
그렇죠. 뭐, 네네. 음.
진짜 막 뭐 욕하는 막 이런 장면들부터 해서 아마 어제는 선수들이 벤치 코칭 스태프한테 엄청 실망한 어제 하루가 아니었나 싶어요.
음.
이영빈 선수는 첫 홈런의 그 상황을 날려버린 거고, 일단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할 수 있는 건 해야죠. 만약에 뭐 횟수 제한이 걸려 있어서 정말 아껴야 되거나 뭐 이러면은 좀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겠지만, 첫 홈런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기회잖아요.
음. 못하는 상황이 아니면, 네.
그거 뭐 얼마나 걸려. 그냥 신청하면 되는 건데.
그렇죠.
너무 너무 좀 아깝고, 오늘 과연 그 LG가 어떤 얘기를 이제 브리핑 타임 때 할지, 오늘 LG 게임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전 되게 궁금합니다, 진짜로.
음. 그러게요.
네.
지금 사무엘 다니엘 하일님도 이 홈런인 것 같았는데 누가 봐도 감독이 비디오 판독으로 확인은 해봐야 되는 건데 그냥 넘어가는 거 보고 뭐지 싶었다 이런 얘기 하셨습니다. 이게 뭐 선수 본인도 적극적으로 또 어필을 하지 못하는 사실 입지잖아요. 이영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1군에서 아직까지 자리를 잡지 못한 선수인데 그런 선수이니만큼 올 시즌 첫 홈런 이게 얼마나 또 소중하겠습니까? 대타로 나와서.
얼마나 큽니까? 저는 만약에 제가 그랬다면 이영빈 선수 사실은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막 뭐라고 할 수 있는 위치는 사실 아니에요. 아직 신진급 선수고 젊은 선수고 어린 선수기 때문에 속으로만 되게 억울하고 속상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가가지고 선수들이 얼마나 막 그랬을 거예요.
위로도 해주고, 네.
위로도 해주고, 뭐 물론 이제 뭐 코치나 감독도 그 결과를 뒤집지를 못했으니까 뭐 사과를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어제는 어제의 그 모습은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실망이 너무 컸어요.
그렇습니다. 고사님께서 요런 얘기 해주셨어요. 그리고 요런 댓글들도 또 있더라고요. 이제 염경엽 감독 제가 알고 있는데 생각하기에는 주자 쌓아서 이겨보려고 한 것 같았음. 솔로 홈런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뭐 야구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이게 현장에 뭐 일부 의견들로는 뭐 주자 쌓아놓고 그러니까 역전을 하려면 주자 쌓아놓고 이제 연타로 딱 무너뜨리는 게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전히.
그거 만약에 그게 진짜 진짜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이 여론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럴 것 같고, 일단 오늘 아마 그 많은 이 관심이 그쪽으로 많이 쏠릴 겁니다.
인터뷰 아마 질문하겠죠, 그죠? 네.
그리고 이제 대응도 해야 되고 구단도 사실은 이게 좋지 않은 반갑지만은 않은 아마 그런 질문들이나 그 인터뷰 타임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오늘 좀 저도 오늘 굉장히 궁금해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오로치님 기회 소진한다고 잘못 알고 있었다고 밖에는 생각이 안 된다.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해명을 했을 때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돼. 주자 쌓아놓고 역전을 하려 그랬다. 이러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작전으로 이제 팬 여러분한테 욕을 먹는 거고, 비디오 판독 횟수가 소진되는 줄 알았다. 죄송하다. 이러면은 그래도 아, 착각했구나. 아, 그래도 감독이 착각하면 안 되지.
<laughs> 뭘 해도 욕먹어.
이런 식으로 뭐래도 욕을 먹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착각해서 욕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팬들이 주자 쌓아놓고 한 번에 경기를 뒤집으려고 일부러 신청 안 했다. 이런 거는 이거는 요즘에는 팬 여러분들께서 야구 더 잘하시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더 잘아? 더 잘아.
이건 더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이제 해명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오늘 과연 염경엽 감독이 어떤 이야기를 하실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예. 그게 제 생각은 그래요.
맞아요.
구단도 그렇고 머리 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피해가려고 머리 쓸 필요 없어.
맞아, 맞아.
그냥 있는 그대로 더그아웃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떤 생각을 갖고서 그걸 안 했는지 있는 그대로 그냥 얘기하면 그 자리에서는 어떤 비판도 듣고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게 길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맞아요. 그쵸. 이거 나중에 또 금방 잊혀지기는 합니다.
거기서 끝날 수 있다는 거죠. 그럼요.
근데 오늘 인터뷰로 내가 착각했었다 요거 한마디면 되는데요.
네.
코치 탓하고 이상한 소리 하면 그때부터 난리 난다고 맥콜러버님께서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럼요. 당연하죠.
정답입니다. 네.
당연하죠. 그냥 만약에 이제 제가 그 위치라면 내가 실수했다. 횟수에 들어가는 줄 알고 그냥 나 혼자 그렇게 생각을 했고, 이건 명백하게 내가 너무 잘못한 거고 내가 선수한테 먼저 가서 사과하고 이렇게 하면은 사실 언론도 더 이상 이렇게 문제 삼거나 그럴 그건 아니지 뭐.
맞아. 사과했다. 그쵸. 잠깐 불타오르지만 차라리 이게 더 정공법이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과연 염경엽 감독 어떻게 얘기를 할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